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잠언을 통해 주시는 지혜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몇 가지 교훈이 더 있다. 재판할 때 얼굴을 보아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서 저주를 받고 뭇 민족에게서 비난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악인을 꾸짖는 사람은 기쁨을 얻을 것이며 좋은 복도 받을 것이다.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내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일을 다 살핀 다음에 내 가정을 세워라. 너는 이유도 없이 내 이웃을 치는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는 일도 하지 말아라. 너는 그가 나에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하여 그가 나에게 한 만큼 갚아주겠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을 내가 지나가면서 보았더니 거기에 가시덤불이 널려 있고 엉겅퀴가 지면을 덮었으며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나는 이것을 보고 마음 깊이 생각하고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야지, 조금만 더 눈을 붙여야지, 조금만 더 팔을 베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가난이 강도처럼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악한 사람들이 득세하는 세상 가운데에 지혜로운 의인은 어떻게 살까? 결코 그들과 자꾸 어울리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삶을 살면 미래가 밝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십삼 절에 몇 가지 교훈이 더 있다 그러면서 재판할 때 얼굴을 보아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여기 재판할 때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뭐 우리가 다 재판할 일은 아니고요. 꼭 그것보다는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될 때라고 해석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될 때 성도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상대방의 얼굴에 따라 판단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친분에 따라서 옳고 그름이 호불호가 판결이 판단이 달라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서 저주를 받고 뭇 민족에게서 비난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친분이 있거나 어떤 위세에 눌려서 내가 잘 아는 사람이라고 또는 내가 무슨 평화를 위해서 하나 되기를 위해서 왜 악한 사람을 옳다라고 말해버린다면 그건 저주와 비난을 받게 될 것이다. 그건 오히려 공의의 하나님 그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옳고 그름의 판단이 잘못의 경중이 달라지는 정의롭지 못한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공의롭지 못해요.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아, 우리 믿는 사람들이니까 잘못해서도 덮어주고 믿는 사람이니까 하고 그 옳고 그름이 왔다 갔다 하면 결코 그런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는 겁니다. 이십오 절. 그러나 악인을 꾸짖는 사람은 기쁨을 얻을 것이며 좋은 복도 받을 것이다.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참된 우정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당연히 악하고 잘못된 것은 꾸짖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내 친구니까, 우리 집안 사람이니까, 같은 동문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른 말을 하지 못한다면 그건 결코 옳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참된 우정이 아닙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바른 말을 해주고 고언을 하는 것이 우정이며 이것이 옳은 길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어느 당회가 하나가 되어서 일사불란하게 교회를 섬긴다면 이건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을 하나 되기 위해서 이걸 수정하거나 고치지 아니하고 바른 말 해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가 된다는 것이 악한 일로 잘못된 일로 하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더 악하게 더 잘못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무너지는 겁니다. 과연 그렇게 하나가 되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며칠 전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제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어느 교회 가니까 분명히 재정적으로 이게 문제가 생겼는데 아, 장로님들이 아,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그냥 덮어 넘어가자고 하고 넘어가는데 참 좋은 교회입니다. 그래요? 과연 좋은 교회일까요? 아연실색할 노릇이지요. 옳고 그름을 얼굴에 따라 지금 바꾸는 거예요. 바른 길이 아닌 것을 굳이 하나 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고 넘겨버린다면 이것은 자신들의 자존심, 체면, 이건 권익만 옹호하려는 교만에 불과한 것이 옳은 일이 아닙니다. 당연히 잘못된 것이 있으면 수정을 해야 되고 바른 말을 해야 되고 교훈해 줘야 됩니다. 그러고서 용서하고 덮어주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그냥 지나가 결의를 해버리는 것은 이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잘못된 것을 하나가 되기 위해 덮고 결의하는 것은 이걸 보고 우리는 야합이라고 합니다.
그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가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는 행위가 아닙니다. 도리어 그것은 교회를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잘못된 방향으로 자꾸 가게 하는 것이고 분열시키는 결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면 바른 말을 해줘야 되지요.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해서 또 충고와 교훈을 해줘야 되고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악한 방향으로 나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럴 때 당회나 어떤 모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리고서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보면 너는 이유도 없이 내 이웃을 치는 증언을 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는 일도 하지 말아라. 너는 그가 나에게 한 그대로 나도 그에게 하여 그가 나에게 한 만큼 갚아주겠다 하고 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이웃을 향해서 이웃을 치는 거짓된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이건 속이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네가 한 대로 내가 그대로 갚아주마 하고 정죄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여러분 결코 잘못된 것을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냥 넘어가라는 말이 아니에요. 잘못된 것을 그냥 넘어가는 건 그것이 바로 거짓이에요. 그러나 그래서 거짓말하는 건 옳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죄가 있는데 그런데 그러니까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한다. 이것도 옳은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하나가 되기 위해서 결의를 한다면 거짓 증언한 거예요. 야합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어떤 잘못된 것이 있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교훈하고 바른 말을 해주고 그렇게 하되 죄값 치르라고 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용서와 사랑과 긍휼과 배려가 있을 때 비로소 진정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십칠 절, 내 바깥 일을 다 해놓고 내 밭일을 다 살핀 다음에 네 가정을 세워라. 이 선후 문제예요. 결혼한다는 사람이 결혼 가정을 이룰 준비를 다 해놓지도 않고 결혼을 먼저 한다면 이건 잘못된 것이냐 아니냐 이런 말씀이에요. 덜렁 결혼만 하면 되는 겁니까? 준비 없이. 좀 전에 말씀드린 선후 문제예요. 그러니까 하나가 되, 된다는 것도 선후 문제예요. 잘못한 일에 대해서 그냥 덮는 것이 아니라 잘못한 일이 있으면 수정하고 바른 말하고 교훈과 훈계가 있어야 하고, 그런 다음에 자잘못을 따져서 벌 주자는 얘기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긍휼히 여겨주는 것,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뭔가 착각해도 단단히 착각했어요.
삼십 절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각이 없는 사람의 포도원을 내가 지나가면서 보았더니 거기에는 가시덤불로 널려 있고 엉겅퀴가 지면을 덮었으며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나는 이것을 보고 마음 깊이 생각하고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야지, 조금만 더 눈을 붙여야지, 조금만 더 팔을 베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가난이 강도처럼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 게으른 자들에서 잠언이 계속 게으르지 말라 그랬잖아요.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하면 당연히 가난과 빈곤이 강도처럼 용사처럼 올 것이라는 거예요. 다 그냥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이라고 하고 내가 할 일을 하지 않고 좀 더 자자, 좀 더 어, 눕자, 이건 직무유기예요. 옳은 일이 아닙니다. 그 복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건 주술적인 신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믿지 아니한 사람들보다 말씀으로도 지혜로워야 되고요. 옳고 그름을 판단을 부지런해야지. 아, 그냥 덮어 덮어 하나 되기 위해서 그냥 가. 이거는 게으른 거예요. 직무유기하는 거예요. 그 후에 복 주실 거야. 이건 옳지 않습니다. 부지런히 노력하고 애쓰고 기도하고 힘써서 사랑하고 용서하면서 그럴 때 하나님은 복 주실 것이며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제가 그 하우스 농사를 진 장로님이 계신데요. 기술도 좋고 또 뭐 어, 소문난 분이세요. 근데 늘 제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목사님, 저는 농사를 위해서 하는 건 몇 프로밖에 안 됩니다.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는 최선을 노력을 다 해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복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은 바른 신앙을 가지고 바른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얼굴을 보아서 우리 편이니까 우리끼리 그렇게 옳고 그름이 달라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또 하나가 되기라는 미명 아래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그냥 따라가고 결의하는 것은 그건 야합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분별력을 가지고 선악을 잘 분별해야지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지혜를, 분별력을 덮어버린다면 이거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분별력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무작정 덮는 거, 일본의 그 이야기에 그런 것이 냄새나는 건 덮어버려라. 그 오늘날 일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끼리니까 얼굴을 보고 옳고 그름이 달라지고 경중이 달라져서는 안 됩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며 진정한 하나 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잘못됐으니 벌받아야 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옳고 그름이 잘 분별이 됐다면 바른 말로 교훈과 훈계를 하고 그 다음에 잘못에 대해서 막 추궁하고 까십거리로 야단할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긍휼히 여기고 덮어주는 것이, 그것이 주님의 안에서 하나 되며 이것이 주님의 공의와 정의이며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거예요. 앞뒤 군반, 그, 구분하지 못하고 소경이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 주신 분별력을 잘못 사용하는 것, 사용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와 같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 주신 지혜의 분별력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해야 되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그래서 우리가 바른 믿음 가지고 바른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살다 보면 마음이 끌려서 옳고 그름보다는 그저 얼굴을 보고 자꾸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어지러워집니다. 하나님, 주님이신 지혜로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바른 말을 해주는 것이, 그것이 신앙이고 그것이 하나 됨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후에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배려하고 용납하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이런 지혜를 주셔서 바른 신앙, 바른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저도 목, 아, 목회를 하면서 무엇이 옳은 일인지 참 분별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 기도하셔야 되죠. 그리고 옳고 그름이 또 판단됐다고 해서 너무 그렇게 비난하거나 뭐 그런 사람들을 그 쫓아내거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용서하고 사랑하고 덮어주고 옳은 길 가도록 해야 되지요. 이게 하나님 주신 지혜입니다. 이것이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